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사월 십칠일 목요일 아침이고요. 아침긍정확언 외친 지 이백삼십사 일차입니다. 오늘도 힘차게 외치면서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또 오랜만에 이 글은 어떻게 삶이 되는가, 우리 김종원 작가님의 책 중에서 한 부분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시야를 확장하려면 어떻게 해야 하나? 스스로 생각한 내용을 상대방에 적절하게 전달하려면 넓고도 깊은 시야가 필요하다. 그리고 지금보다 좀 더 자신의 시야를 확장하려면 세상에 존재하는 이것과 저것을 자유롭게 연결할 수 있어야 한다. 다시 말해서 사물과 사건의 양면성을 알아차려야 한다는 것이다. 어, 그러면서 아무리 세심한 손길로 오이를 잘라도 반드시 두 개의 면이 존재한다는 사실을, 어, 세상에 양면이 아닌 존재는 없다. 그러면서, 어, 시야를 확장을 하려면 좀 더 자신의 생각을 생생하게 전달할 수 있어야 된다. 그러므로 당장 이런 의문에서 벗어나야 한다. 이게 옳은 길인가요? 내가 잘 걷고 있나요? 스스로 판단한 길에서 최선을 다하고 있다면 굳이 타인의 동의를 구할 필요는 없다. 믿을 수 있는 건 내가 어제까지 걸어온 길 위에 남은 흔적뿐이다. 아, 그리고 이 예전에는 이 작가님도 한 사람이라는 표현을 많이 썼다고 해요. 내 글을 읽는 한 사람을 위해, 내 강의를 듣는 한 사람을 위해, 한 사람이라도 변할 수 있다면. 이제 그러다가 이런 생각을 하셨다고 합니다. 그게 정말 내 마음에서 나온 말일까? 더 많은 사람을 품을 수는 없는 걸까? 어, 그 질문 끝에 좀 더 근사한 솔직한 표현을 만들었다고 합니다. 내 글을 읽는 수만 명을 위해, 내 강의를 듣는 수만 명을 위해, 백, 백만 명을 변하게 할 수 있다면, 시야를 확장하려면 당연히 더 많은 사람을 품에 안고 살아야 한다. 수많은 사람을 위해 글을 쓰고 싶다는 강렬한 열망을 가져라. 다만 사랑받기 위해서 그런 마음을 갖는다면 아마 실패할 것이다. 사랑은 주는 거니까. 사랑은 주는 거니까. 그저 주는 거니까. 네, 참 이때 딱 이런 부분에 생각이 났습니다. 이렇게 생각하라. 살아있는 동안 더 많은 사람에게 사랑을 전하고 싶다. 한 사람도 좋지만 수만 명이라면 더 좋을 것 같다. 네, 이런 뭔가 사랑을 전하는 마음으로 그 본인이 생각한 정말 치열하게 고민한 끝에 이 길이 맞다고 생각하면은, 그리고 우리가 이제 글을 쓰려면 한 사람도 좋지만 수만 명을 위해서 쓴다는 그 마음으로 쓰면은 훨씬 더 좋겠다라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말 시야도 확장하고, 어, 그런 뭔가 좀 타인을 위한 사랑을 주는 그런 마음으로 또 글을 써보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하나, 나는 세상 사람들에게 도움이 되는 삶을 산다. 둘, 이렇게 하면 돈은 저절로 따라온다. 셋, 매일매일 성장하고 감사하는 마음을 가진다. 넷, 아침 긍정 확언을 통하여 열정을 꾸준하게 유지한다. 다섯, 내가 원하는 것을 하루에 백 번씩 매일매일 외쳤다. 그럼 다 이루어졌다. 여섯, 매일매일 영어 공부, 일본어 공부를 꾸준하게 했더니 삼 개 국어 능도자가 되었다. 일곱, 매일매일 삼십 분 독서 습관으로 인해 드디어 내 책이 발행되었다. 여덟, 매일매일 일만 보 걷기를 통하여 건강관리를 꾸준하게 했다. 아홉, 모든 것이 감사합니다. 이미 다 이루어졌다. 여러분, 오늘도 기분 좋은 하루 되시고요. 오늘은 분명, 분명, 분명 멋진 일이 일어날 거예요.